여기는 선유도 리조트예요. 고등학교 친구들 모임에 왔는데요. 이게 3인실인데 좋습니다. TV, 거울, 수건, 싱크대, 냉장고, 화장실, 밥솥까지 오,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산에 갔다 왔거든.
박형근, 이상재, 김찬호, 영주복,
네. 네, 반갑습니다.
진정철,
진정철, 박성배, 송봉준, 전준호, 박영선, 박영석, 오광태, 배영수, 신영일,
영석,
신성일이,
서원영, 신성일.
여기 신성일이라니까. 신성일.
누구한테 보고 오는 거예요?
베토맨. 하나 둘, 하나 둘, 오리,
꽥꽥, 꽥꽥, 꽥꽥.
오리, 오리,
저기가 망주봉이에요, 망주봉. 근데 지금은 그 올라가는 길 다 막았다 그러네요. 예전에 참 많이 올라갔었는데. 망주봉입니다. 지금 썰물이 돼가지고 물 다 빠졌어요. 저 뒤에 보이는 산이 대각산. 선박 투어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까는 풍랑주의보가 내려가지고요, 배를 못 띄웠어요. 근데 이제 바람이 잠잠했습니다. 그래서 선박 투어 하러 여기 선착장에 가고 있습니다.
선착장으로 빨리 오라니. 뒷라인 타는데 혼자 있는가?
어야, 주세비. 거기서 뒷라인 쪽 말고 우리 숙소 있는 쪽으로.
찬호.
야, 씨, 미안해갖고 말이 하는데 어디 갔나?
야, 준호야. 야, 씨, 뭐 이렇게.
아니, 무시해라. 말.
이제 온단께. 오, 채 갔어.
다리 새가 없어?
알았어. 야, 들고 있으라.
아.
아니, 먹어야 돼.
야, 이제 나이 먹으니까 다 애기 돼가지고, 다 애기들 돼가지고, 아니, 나이 먹으니까 다 애기들 돼가지고.
작품 사진 안 된 거 아니야? 어?
선유도 군산 유람선 타러 왔습니다.
그리고 노실 분들 1층으로 가시고요.
야, 여기 유람선 타는데 2만원인데요.
2층은 조용히 요란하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엄청나게 타요. 야, 떼던보네, 떼던보네.
저희 유람선 화장실 1층 배 뒤쪽에 화장실 있어요. 화장실 이용하실 분들은 배 뒤쪽 화장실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
<laughs> 여수가도 마찬가지고. <laughs> 예, 주선이.
무당이 장구 들고 춤추는 모습처럼 너풀너풀 보인다 해가지고 문야도라는 지명이 붙여지게 된 곳입니다. 자, 오른쪽 선유도는요, 신선선자 놀유자 해가지고
신선이 노는 섬,
오른쪽 선유도는 신선산자 놀유자 해가지고 신선이 노일던 섬처럼 아름답다 해가지고 선유도라는 지명이 붙여지게 된 곳입니다. 자, 저희 유람선은 이제 선유대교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 빨간 다리 보이시죠?
선유대교,
선유대교 약 8년 전에 개통이 돼가지고 이렇게 이곳까지 차로도 편히 올 수 있는 곳입니다. 선유대교 뒤편으로는 또 오래된 다리가 하나 더 있어요. 연육교입니다. 섬과 섬 사이 걸어만 다니는 다리인데요. 40여 년 전에 놔뒀던 다리예요. 또 선유도는요, 지각 변동에 의해 가지고 저게 다 편마암들인데요. 저런 편마암들이 위쪽을 향해서 솟아오른 모습이죠. 저런 편마암들이 깨지고 나와가지고 해변으로 밀려와서 이곳 선유도에는 납작한 돌로 이루어진 해변들이 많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선유대교입니다.
저희 유람선 오른쪽 보이는 동네 풍계마을입니다. 선유도의 가장 예쁜 마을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마을.
주상절리 해변을 끼고 들어온 둘레길이 약 700m 정도 되고요. 둘레길 끝에는요, 납작납작한 돌로 이루어진 해수욕장이 있는 곳입니다. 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왔을 때 없었던 둘레길, 데크길을 만들어 놨네요.
저희 유람선 오른쪽으로 보이는 곳 선유도 명품 둘레길이 되겠고요. 시간 되시면 꼭 한번 이쪽 둘레길 걸으시면서 멋진 주상절리 모습 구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유람선 왼쪽으로 보이는 무인도섬 3개를 진행할 건데요. 왼쪽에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암릉 능선 중간에
우리 사장님 창문 옆에 좀 서 계지 마시고요. 뒤쪽으로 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텐트 지금 쳐놨네요. 저기가 비박제예요.
오른쪽 봉우리는요, 선유도 해수욕장 길 끝에서 오른쪽 봉우리가 꼭 사람 얼굴 모양처럼도 보여요.
비백쟁이 하는 사람들이 살던 곳인데, 저 텐트 한 서너 동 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그 모습이 선녀 같다.
선주는 관리도예요, 관리도.
오른쪽 4시 방향 쪽쯤 왼쪽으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
관리도입니다, 저 뒤에는. 야, 이게 산국이 노랗게 그냥 암릉 위로 전부 저 노랗습니다, 이제 산국이.
저희 유람선 오른쪽 4시 방향 쪽으로 배 앞쪽에 계신 분들도 좀 보이고 있죠. 반대편 해변은 뚫려있는 동굴 모습은 오른쪽 4시 방향에 차가 거기까지 들어가기 힘드니까 이렇게 앞쪽으로 옮겨온 거예요.
저 뒤는 대장봉,
지금 저희 유람선 지나가고 있는 곳 장자도 선착장 여객선 터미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장자도 대장봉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저 산이 장자도 대장봉.
저희 유람선 이제 앞쪽으로 장자대교 이렇게 나오죠. 이 장자대교도 없어가지고요.
자, 저기 뒤에 쪽에 보이는 거는 차는 못 다니고 사람 아니야 스카이 워크길입니다. 스카이 워크길.
시멘트 구조 다 걷어내버리고요.
저기 옛날에부터 있었고요.
지금은 데크로 둘러놨어요.
이거 8년 전에 이 다리를 놨죠.
밑에 양옆에는 밀가루가 지금 만들어놨습니다.
8년 전에 이 다리를 놔 차가 다니고 있고요.
여기 다리 중간 덮는 그 투명유리로 포수로 만들어놨거든요.
예전에 저걸 걸어서 갔었습니다.
8년 전이면 정말 예쁘게 나오고요.
스카이 워커길
지금도 정말 멋진 곳이니까 꼭 한번 걸으셔서 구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장봉.
그리고 이 스카이워크길 밑으로 이제 내려가시가지고 장자도 쪽으로 한 300m만 내려가시면은요, 저희가 맛있는 호떡파는 호떡마을이 그쪽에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 유람선 스카이워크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스카이 워크길 굉장히 오래된 길이에요, 이거는.
유람선 왼쪽으로 한 10시 방향 쪽으로 보시면은요, 이제 자, 저희 유람선 오른쪽 편으로 보이는 산 남악산이에요. 180m, 180m도 안 되는 자그마한 산이지만은요, 저 남악산 올라가려면 그래도 악차 들어갔다고 조금은 힘듭니다. 네, 여기서 멋진 고군산 관광도 구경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대장봉 뒤편입니다. 뒤편.
대장봉 왼쪽 능선, 뒤쪽에 있는 능선 보시면은 중간쯤에 애기 업고 있는 모양처럼 보이죠? 자, 장자도 할매바위입니다.
할매바위.
장자도 할매바위.
왼쪽.
장자도 관리도 다 있어요. 그 앞에는요,
저 뒤에 보이는 섬이 관리도예요, 관리도. 지금 빛내림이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동해바다를 한번 보려고 하면 전부 같이
관리도 아래로 빛이 내리고 있습니다.
가지고요.
빛내림.
낮으로 밤에도
이게 대장봉이고요.
예전 밤에 야간에 보시게 되면은
저 대장봉, 저 관리도.
끝났다고 해가지고요.
아, 멋집니다.
아쉽게 지금은
빛내림이 너무 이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붕어라든지 대광어도 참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낚시꾼들 정말.
산국. 야, 산국이 허벌나게 벼버렸네요.
들국화가
선유도에서 장자도로 넘어가는 스카이워크입니다. 여기는 사람만 다닐 수 있는 길이에요. 차는 못 다니고요. 대장봉 입구 거의 다 왔습니다. 한참 걸리는데요, 걸어오니까. 일출이 지금 유명이 생겼는데 일출이 곧 일어날 것 같은데 제가 좀 늦었습니다. 이제 망주봉은 지금 이제 출입금지가 돼서 못 올라가고요.
일출이 좋았는데 좀 늦었습니다. 제가 올라가다가 중간쯤 조망처에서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저기 뒤에 바위가 할매바위입니다. 할매바위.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좋네요.
거기서 은수야, 거기서 쭉 서. 좋아, 좋아. 야, 가운데로 올라와. 날씨 올라오구나.
아, 멋지다. 저기는 지금 관리도, 저 섬 관리도고요.
사진 이렇게 찍어야지. 오, 언제 찍었냐? 아이고 힘들어.
자, 동영상 한번 찍어라.
야, 멋지다. 멋져 불어. 21번은 누구야? 21번.
역시 아침빛이 최고다.
아, 조금 일찍 와서 늦잠 자버려가지고. 이제 대장봉 정상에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관리도입니다. 관리도. 백패커들이 많이 찾는 곳이죠. 관리도. 저 뒤쪽이 더 이쁜데 앞쪽보다. 장자도, 선유동, 저 선유봉. 저기가 선유봉입니다. 선유봉. 아, 멋지다, 멋져. 펜션, 그 섬에 가고 싶다 펜션. 이 앞에 너무 잘 꾸며놨어요. 올 때마다 느낀 거지만 너무 잘 꾸며놨습니다. 지금 방에 있대. 전화하니까 지금 나오라 그랬어.
누구야?
승진이하고 준호.
빨리 오라 그래.
송배. 송배.
아니, 그러니까 그 방만 안 나왔어. 212호.
아, 방까지 오라 그래. 방까지.
어.
시간만 보고
전화.
하나, 사랑 막. 나는 강훈이 유튜브 저 구독했어.
광주에서 온 팀들은 이제 군산에 가서 짬뽕 먹고 간다고 했고요. 우리는 여기 저 섬에 한번 들었다 나오겠습니다. 이거 망주봉. 이거 하트 해변입니다. 하트 해변. 드론으로 띄우면은 하트가 되거든요. 네. 이렇게 봐서는 하트가 아닌데, 자, 망주봉이나 올라가면 하트 보입니다. 하트 해변. 아, 바람이 많이 부니까 파도가 이쁘네요. 아, 파도 물결 보세요. 너무 이쁩니다. 이쪽에서 보면 더 이쁠 것 같은데. 여기서 살짝 저기서 짚라인을 타고 이리로 건너오는 거예요. 이래서 하트 해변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 이게 드론으로 촬영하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망주봉이 참 완전히 압도적인 것 같아요. 1박 2일 고교 동창들 광주 서울팀 합동 모임을 선유도에서 했고요. 이제 헤어지고 이제 서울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일정입니다.